네, 안녕하세요. 성장한 생꿈이 송경입니다. 오늘 엠에프케어 프리미엄 독서 주은숙 대표님과 함께하는 수업이 끝이 났고요. 오늘은 이그노어, 너만의 생각을 키워라 라는 책을 가지고 오늘 피디님들과 이제 인사이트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본문 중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본인이 사랑하는 것은 절대 팔지 말아라. 그리고 하고 싶은 일과 하고 싶지 않은 일을 구분하는 빨간 선을 그어라 라는 이제 이런 문구가 나오는데요. 이게 좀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것을 절대로 팔지 말라는 게 뭘까? 그리고 하기 싫은 일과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을 구별할 수 있는 빨간 선을 그으라는 그 말이 뭘까? <clears throat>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떤 그런 나만의 기준? 원칙? 어떤 그런 것들이 좀 저는 생각이 났어요. 그거를 우리가 뭐 관계라든지 또 건강이라, 건강이라든지 또는 우리가 이제 이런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대입을 좀 제가 해봤거든요. 어, 일적인 면에 있어서 제가 사례를 들자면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이제 콜드콜 미팅을 가서 이제 미용실 사장님과 음, 그런 보험에 관한 얘기를 처음에는 이제 화재 보험에 관해서 이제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자연스럽게 그런 보험적인 얘기를 한 다섯 번 미팅 정도 되었을 때 좀 했어요. 그러면서 증권도 좀 봐드리고, 그리고 이제 저의 이제 어떤 그런 저축을 팔기 위한 저의 이제 그런 사심이 들어간 거예요. 그런 어떻게 보면 그게 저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접근을 한 거죠. 그러한 저의 그런 마음이 모르겠어요. 그게 사장님께서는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제 자신이 어, 좀 저 스스로는 너무너무 창피했고요. 어, 내가 이렇게까지 해서 이 물건을 팔아야 되나? 음, 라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아, 이 어떤 그런 보험을 팔매 있어서 어떤 기준이라는 거를 저는 알고 있고 분명히 그것이 어, 고객님들한테 분명히 도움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도 알고 있는데 순간 어떤 그런 이득, 나만의 이득을 좀 생각을 했었던 부분이 있어서 저 자신이 참 되게 속물 같은 느낌을 들었던 미팅이 있었어요.
어, 그런 것들이 좀 어떤 그 기준, 나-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기준, 그냥 일반 보험을 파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런 기준이 아닌, 저는 또 이렇게 또 피씨엠이라는 교육을 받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더, 더 다른 기준이 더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기준들에 내가 좀 벗어난 것 같으니까 좀 더 창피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한 분 같은 경우는 저번 달에 <clears throat> 참 너무 쉽게 계약을 이뤘죠. 그러니까 티엠으로, 오로지 티엠으로만 정말 간단한 이제 기본, 음, 설계를 하고 이제 보험을 이제 하신 분인데, 사실 그분은요, 신협의 지점장까지 하신 분이었었고, 그리고 또 따님이 또 보험회사의 비서이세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 문의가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안산으로 출퇴근을 하면서 어, 운전연수 강사님과 이제 인연이 좀 되었고, 그분의 이제 남자친구분이 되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예전에 보험을 다 해약을 하신 상태예요. 그러니까 정말 기본적인 실비와 그리고 뭐 수술비, 간단한 수술비, 보장은 넓지 않았지만 정말 기본이 되는 정말 그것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이제 여건이 안 되시다 보니까 다 해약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저한테 들어야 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신협 지점장까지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보험을 많이 저보다 많이 팔아보셨고 또 아는 사람들도 많을 거고 심지어 따님까지 또 보험 쪽 그 비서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저는 그냥 저한테 하지 마시라고, 왜 저한테 하시냐, 그리고 또 대면은 또 할 수 있는 또 상황도 아니었어서 처음에는 제가 어, 원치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두 분의 이제 그런 관계적인 문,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한테 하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그렇게 티엠상으로 얼굴도 보지 않은 상태에서 음, 이제 계약이 들어갔는데, 사실 참 되게 제가 팀 영업, 영업도 아니고 이렇게 대면을 하지 않고 뭔가 계약이 들어갔다는 거에 대해서 많이 좀 찝찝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오산 쪽에 그 운전 연수 하시는 분이 사시니까 좀 이렇게 또 주말마다 또 자주 만난다고 하시니까 기회가 되면 만나야 되겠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월요일 날이었나? 월요일, 예, 그때쯤에, 아, 월요일이었네요.
제가 이제 얼굴도 볼 겸 선물도 드릴 겸 그래서 겸사겸사 이제 가겠다, 방문을 하겠다 했더니 때마침 그 남자친구분께서 휴가여서 이제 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타이밍이 또 절묘하게 맞아서 그분을 또 만나, 직접 얼굴을, 왜냐면 저는 이제 선물과 증권을 준비는 해놓은 상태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이제 전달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준비를 다행히 다 해놓은 상태여서 이제 증권이랑 이렇게 겸사겸사 얼굴 좀 뵙고 인사를 드렸어요. 그래서 솔직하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 사실 이제 보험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사실 전화상으로 뭔가를 계약하는 게 이게 정상적인 루트는 아니지 않냐. 제가 뭐 티엠 영업도 아니고 그랬더니 이렇게 웃으시면서 그렇다. 음, 다 이제 아시더라고요. 알면서도 이제 워낙에 그 이제 운전 연수 강사님이 저란 사람에 대해서 또 굉장히 좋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어떤 그렇게 제가 아니라 이제 그 분의 어떤 신뢰, 어, 그런 부분들을 믿고 이제 저한테 이제 가입을 해주신 그런 케이스였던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떤 이런 보험을 들 때 사실 그런 이제 기준이라는 게 있잖아요. 기준이라는 거를 내가 세워놓고 그 바운더리 안에서 뭔가를 이제 일을 해야 되는 점들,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하겠구나라는 것들을 이제 느꼈죠. 느꼈고, 그리고 오늘 이제 관계적인 부분이라고 하면 제가 오늘 낮에 이제 점심 약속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운전연수 강사분하고 또 그분이 소개를 해주신 분, 그러니까 강사님과 이제 그 이제 고객님으로 또 만났던 분인데 이제 그분이 저를 또 소개해 주셔가지고 올 초에 이제 계약이 들어가신 분이 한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제 저한테는 지인이자 이제 고객님이 되신 거죠. 그래서 오늘 밥을 먹는데 이제 낮술을 하자고 먼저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그 그 밥을 먹는 거는 괜찮지만 어떤 낮술을 먹는다는 것 자체가 저는 지금 현재 일을 하고 있기도 하고, 물론 그분들은 뭐 한 분은 계속 일을 하세요. 그리고 한 분은 이제 전업주부이시긴 하지만 어떤 이런 시간과 에너지를 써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조금은 제가 좀 다른 상황에 있거든요. 오늘 또 저녁에 이렇게 또 수업이 있기도 하고 또, 나, 또 긴장감이 있단 말이에요. 또 준비를 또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러한 것들이 있어서 뭐 두 분은 낮술을 하시고 저는 이제 이제 낮술을 안 하고 이제 밥을 먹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상황들을 제 저의 상황들을 그냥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저는 지금 음, 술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의뢰 왜 그런 게 있잖아요. 그냥 한 잔만이라도 하라고 권유는 하지만 그래도 좀 어떻게 보면 좀 제가 좀 냉정해 보였을 수도 있을 거예요. 아, 그래도 왔는데 분위기상 그래도 한 잔 정도는 하지. 근데 그래도 한 잔 이렇게 바, 술잔에 술은 받아놨지만 이제 안 먹은 거죠. 왜냐면 저만의 또 어떤 그런 또 철칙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좀 그렇게 좀 이렇게 흐트러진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던, 아니 그게 아니라 흐트러져서 그러니까 그 뒤에 써야 되는 그 시간에 어쨌든 영향을 줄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한 번이 들어가게 되면. 그래서 그 저를 뭐 술을 못 먹는 사람으로 알고 계시던데 저는 술을 아예 못 먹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저는 저의 그런 어떤 오후에 있어야 되는 저의 또 집중을 해야 되는 시간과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거가 먼저 우선순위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낮술을 안, 했, 안 했죠. 그래서 두 분이서 좀 많은 양을 좀 드시긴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게 그렇게 뭐 불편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이 있었던 게 더 우선순위였으니까. 그래서 그분들의 어떤 그런 뭐 시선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옛날 같았더라면 의뢰 좀 뭐랄까요. 비위를 좀 맞춰야 되는 어떤 그런 불편감이 좀 많았을 텐데요. 오늘은 사실 그런 건 별로 없었어요. 없었고 그냥 일단은 제가 먼저 했던 것 같았어요. 왜냐면 음, 분명히 술을 먹게 되면 제가 힘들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리고 또, 또 며칠 또 피곤과 피고 피로가 또 쌓이면 또 금방 또 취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것들이 어, 그 뒤에 또 책임져야 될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음, 너무 쉬운 결정을 하는 게 너무 싫었고, 그래서 굳이 남의 시선 따위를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일단 내가 먼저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그런 것들, 그런 기준에 의해서 제가 음, 이제 오늘 행동을 했다는 거. 그리고 또 이, 이것도 이제 관계에서의 이제 하나인데, 저는 이제 두 딸을 키우고 있고요. 사실, 음, 요즘에는 너무나 많은 아이들이 어른들이 상상도 못하는 것들이 많이 노출이 되어 있어요.
뭐 이제 중학교, 중학생들만 돼도 담배를 너무나도 길거리에서 뭐 제가 얘기를 안 해도 아마 아실 거예요. 저희 뭐 아파트 단지만 보더라도 이런 이제 상가 이런 거 보더라도 아 정말 이제 옛날에는 이렇게 정말 이렇게 안 보이는 곳에 가서 숨어서 폈다면 요즘엔 그냥 정말 이렇게 사람들이 버젓이 다니고 있는 그 중간, 그냥 누가 봐도 딱 보이는 그런 길에서 너무 당당하게 자랑하듯이 좀 많이 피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저희 아이 같은 경우도 어 이제 당연히 이제 그런 거에 이제 노출이 되어 있었고, 그걸 솔직하게 저한테 얘기를 했고, 근데 저, 솔직하게 얘기해 준 게 전 오히려 더 음, 은큼하지 않아서 솔직하게 해줘서 고맙다라고 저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경험은 할 수 있다. 왜냐하면 누구나 더 호기심은 있으니까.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더 극단적으로 세게 못을 박았죠. 이제 조은숙 대표님께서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제 마약이랑 그다음에 이제 임신을 해서 아이를 데려오는 것만 하지 말아라. 근데 사실 그 말이 되게 세게 다가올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거를 입 밖으로 뱉었거든요. 이제 첫째 아이한테 먼저 했고, 오늘은 이제 둘째 아이한테 오늘 했어요. 그 얘기를 했더니 아이들의 반응이 어떤 줄 아세요? 그거를 왜 해? 그거를 아, 나는 안 할 거야. 다 이런 반응이에요. 그거를 먼저 부모가 투명하게 까발리고 너무 극단적으로 얘기를 해버리니까 오히려 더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수를 쓴 거죠. 그랬더니 오히려 더, 음, 아이들한테는 그 언어, 그 행동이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거예요. 그러니까는 오히려 이제 첫째 딸 이제 주변의 아이들이 한테 얘기를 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 아이들 입장에서는 저 같은 엄마가 부러운 거예요. 왜냐면은 그렇게 안 하, 안 하거든요. 그래, 술, 담배 경험할 수 있어. 해봐. 라고 할 수 있는 부모가 과연 몇이나 되겠어요. 어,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조금 저희 딸 아이를 부러워하는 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어떤 나만의 어떤 그런 기준이, 기준을 갖고 있더라면, 원칙을 갖고 있더라면 이런 것들이 관계든지 또 어떤 일함에 있어서 그리고 건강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좀 그런 야식을 안 먹는 습관을 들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안 먹어요. 뭐, 이 커피는 먹게 돼요. 제가 이제 라떼 중독이라서 이것도 굉장히 또 안 좋은 것도 알지만, 어, 밤에도 저는 라떼를 먹거든요. 근데 이게 무언가를 뭐 이렇게 씹지 않는다라는 어떤 저만의 어떤 그렇게 합리화일 수도 있겠는데 어떻게 보면 이것도 야식일 수도 있겠죠. 어, 근데 어, 어떤 그렇게 막 부피가 크게 음식이 들어가는 어떤 그러한 것들을 이제 야식을 안 먹는다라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런가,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래도 피로함 이런 거 외에는 좀 건강적으로 크게 뭐 아프거나 하지는 않는 어떤 그러한 기준 이런 것들이 내 삶의 곳곳에 좀 적응을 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이그노라는 그 말이 사실은 그런 무시하라는 그런 뜻이래요. 무시하고 이제 아니 그냥 무시하라. 음. 그러니까 너의 생각을 집중을 하기 위해서 타인의 시선 따위 그리고 타인들이 말하는 소음 따위 이런 것들에 결론은 그거예요. 이제 신경을 쓰지 말아라 라는 이제 그런 말이에요. 음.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가장 내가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기준, 원칙. 사실 저는 귀가 되게 얇은 사람이라서 갈대, 갈대 마냥 이렇게 좀 많이 휘둘리, 휘둘리는데 그래도 제가 지금 뭐 이게 완전히 몸의 습관처럼 딱 되어서 이게 딱 이렇게 나는 행동하고 이렇게 하지는 못해요. 하지만 또 그런 또 멘토, 멘토님이 계시고 또 그런 또 바운더리 안에서 또 어떤 나침판 역할을 또 해주고 계시다 보니까 그래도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또 행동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